주한미군 철수를 진지하게 검토하겠다.
Or advanced NVIDIA and AMD chips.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후 첫 번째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Obsolete chips. Well, and then 15% of the profit.
하지만 한국 정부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자신만만한 목소리가 나왔거든요. 중국 군사 전문가들은 의아해했습니다.
Tech giant Samsung Electronics has revealed plans to build at border area.
한국이 미군 없이도 북한을 견제할 수 있다는 건가?
Its military said one of the jets destroyed two.
일본 방위성은 더욱 당황했어요. 비핵국 한국이 어떻게 그런 확신을 갖는 거지? 러시아 태평양함대 사령부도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한국 해군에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2024년 늦가을, 동해 깊은 바다에서 벌어진 놀라운 사건. 전 세계 해군 전문가들이 충격에 빠뜨린 그 72시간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그 현장을 직접 목격한 독일 안보 전문가의 생생한 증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도 소통 부탁드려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이클 슈나이더입니다. 독일에서 태어나 베를린의 한 안보 싱크탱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은 그리 좋지 않았어요. 2018년 독일 티센크루프사에서 근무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한국 해군의 차세대 잠수함 사업에 입찰했는데 결과는 참담한 패배였죠. 당시 저희는 214급 잠수함의 개량형을 제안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AIP 시스템과 30년간 축적된 노하우를 담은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저희 제안을 거절했어요. 이유가 가관이었습니다. 독자 기술 개발 역량 확보라는 거였죠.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한국이 독일의 잠수함 기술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그때 제 동료 한스가 말했습니다. 마이클, 한국은 항상 남의 것을 베끼기만 하는 나라야. 자동차도 일본 걸 따라했고 조선업도 우리 기술을 훔쳐간 거 아닌가? 저 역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과거 방산 수출 실패 사례들을 떠올려봤어요. KAI의 T-50 훈련기는 록히드 마틴의 기술 지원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었죠. 현대중공업의 함정 기술도 독일과 영국에서 가져온 것들이 대부분이었고요. 한국은 결국 조립만 하는 나라다. 이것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기술 모방은 할 수 있어도 진정한 혁신은 불가능하다고 믿었어요. 특히 잠수함 같은 첨단 무기체계는 더욱 그럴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베를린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나눈 대화가 생각납니다. 한국이 언제까지 독일 기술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우리는 모두 고개를 저었어요. 적어도 20년은 더 걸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때의 저는 몰랐습니다. 불과 몇 년 후 제가 한국에 대해 품고 있던 모든 편견이 산산조각 날 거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점은 바로 동북아의 어두운 바다 밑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2024년 10월의 어느 날 제 사무실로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EU 대외관계청에서였죠. 슈나이더 박사, 즉시 동북아 현장으로 출발해 주십시오. 중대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받은 브리핑 자료를 보며 소름이 돋았어요. 북한이 새로운 SLBM 발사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정보였습니다. 그것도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패턴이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합동상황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미국, 일본, 호주의 군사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어요. 모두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미군 정보장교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72시간 전부터 동해상에서 이상 징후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북한 신포급 잠수함 한 척이 기존 패트롤 구역을 벗어났어요. 일본 해상자위대 분석관이 덧붙였습니다. 위성 영상에서 확인된 바로는 이전과 다른 형태의 미사일 탑재 흔적이 보입니다. SLBM 발사관의 크기가 기존보다 훨씬 커졌어요. 저는 레이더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 동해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긴장감이 높은 바다였어요. 한국, 북한, 일본, 러시아, 중국의 함정들이 서로를 견제하며 항해하고 있었거든요. 호주 분석관이 우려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잠수함의 정확한 위치를 놓쳤다는 겁니다. 3일째 레이더망에서 사라진 상태예요. 그 순간 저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북한 잠수함이 언제 어디서 SLBM을 발사할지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만약 발사된다면 일본은 물론이고 한국, 나아가 미국 본토까지 위협받을 수 있었어요. 나토 연락장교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현재 미 7함대와 일본 해상자위대가 합동수색작전을 벌이고 있지만 성과가 없습니다. 동해의 복잡한 해저 지형 때문에 소나 탐지가 어려워요. 상황실 안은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해군력을 자랑하는 미국과 일본이 북한 잠수함 한 척을 찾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었으니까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동북아 바다의 특수성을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바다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잠수함이 밀집된 전쟁터였어요. 그리고 그 복잡한 게임에서 한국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저는 아직 상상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상황실에서 보낸 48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답답한 시간이었습니다. 미군의 최첨단 소나 시스템도 일본의 정밀한 해저 감시망도 북한 잠수함의 흔적을 찾아내지 못했어요. 미 7함대 작전 참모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보고했습니다.
이지스함 3척과 핵잠수함 2척을 투입했지만 소용없습니다. 마치 바닷속으로 사라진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군이 이렇게 무력감을 드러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평생 서구의 군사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믿어왔는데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일본 해상자위대 지휘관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동해 해저 지형이 너무 복잡합니다. 수심 변화가 심하고 해저 협곡이 많아서 음향 반사가 제대로 되지 않아요. 나토 분석관이 추가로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이 해역에는 중국과 러시아 잠수함들도 상시 배치되어 있습니다. 소나 신호가 섞여서 정확한 식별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저는 작전 상황판을 바라보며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빨간 점으로 표시된 북한 잠수함의 마지막 확인 위치에서 이미 72시간이 지나 있었어요. 그 사이 잠수함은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했을 가능성이 높았죠. 회의실 한쪽에서 미군 장성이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펜타곤입니까? 상황이 심각합니다. 현재로서는 SLBM 발사를 막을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군이 막을 방법이 없다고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평생 서구 중심의 세계관 속에서 살아온 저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호주 해군 연락관이 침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만약 SLBM이 발사된다면 일본 전역이 사정권에 들어갑니다. 괌의 미군 기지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동북아 안보의 복잡성을 실감했어요. 이곳은 유럽과는 차원이 다른 곳이었습니다. 핵무기를 가진 국가들이 좁은 바다를 사이에 두고 대치하고 있는 화약고였거든요. 일본 분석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최악의 경우 6시간 내에 발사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어요. 상황실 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절망적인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동안 제가 믿어왔던 서구의 기술적 우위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몰랐어요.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또 다른 세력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상황실의 절망적인 분위기가 절정에 달했을 때 갑자기 한국 해군 작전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도산 안창호함을 해당 해역에 급파했습니다. 미군 장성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한국 잠수함요? 지금 상황에서 무슨 도움이 될지. 저 역시 속으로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미군과 일본 해상자위대도 찾지 못한 잠수함을 한국이 과연 찾을 수 있을까? 솔직히 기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2시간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해군으로부터 첫 번째 보고가 들어온 거예요. 의심스러운 수중 음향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방위각 127도, 거리 약 15해리 지점입니다. 미군 소나 요원이 황급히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해당 지역에서 아무것도 탐지하지 못했는데요. 한국 해군 요원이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방식의 패시브 소나를 사용합니다. 기존 시스템으로는 감지하기 어려운 초저주파 대역까지 분석 가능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초저주파 패시브 소나라니, 그런 기술이 한국에 있다는 걸 전혀 몰랐거든요. 독일에서도 아직 실용화되지 않은 기술이었어요. 30분 후 더욱 놀라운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목표물의 엔진 소음 패턴을 분석한 결과 북한 신포급 잠수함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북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지휘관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입니까? 우리가 3일째 찾지 못한 잠수함을 2시간 만에 찾았다는 겁니까? 한국 잠수함의 보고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목표물이 발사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미사일 발사관에서 특이한 진동이 감지되고 있어요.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 잠수함이 북한 잠수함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미사일 발사 준비까지 감지하고 있었어요. 미군 작전 참모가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습니까? 북위 37도 45분, 동경 130도 12분입니다. 수심 120m에서 정지해 있습니다. 그 좌표를 듣는 순간 상황실이 술렁였어요. 모든 사람이 한국 잠수함의 능력에 놀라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제가 한국을 얼마나 과소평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30년 동안 품어온 편견이 단 몇 시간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기술을 모방만 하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잠수함의 정확한 위치 정보를 받고 저는 즉시 기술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술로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궁금해서 견딜 수 없었거든요. 한국 해군 기술장교에게 직접 문의했습니다. 도산 안창호함의 소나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독자 개발한 통합소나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기존의 능동 소나와 달리 해양 환경음을 분석해서 목표물을 식별하는 방식이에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해양 환경음 분석이라니, 그건 독일에서도 이론으로만 존재하던 기술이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AIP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국형 AIP는 몇 시간 정도 잠항이 가능한가요? 약 3주간 연속 잠항이 가능합니다. 기존 독일 214급보다 3배 이상 개선된 성능이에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3주라니, 독일 최신 AIP 시스템도 일주일이 한계였는데 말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였을까요?
연료전지 기술이 핵심입니다. 한국의 배터리 기술과 결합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했거든요. 아, 그제야 이해가 됐어요. 한국의 배터리 기술 말입니다. 삼성과 LG가 세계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 기술이 잠수함에도 적용됐다는 건 몰랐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다음 정보였습니다. SLBM 운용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현재 현무-4 계열 SLBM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약 800km 정도죠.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비핵국이 SLBM을 운용한다는 건 전례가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것도 실전 배치 단계까지 와 있다니요. 미군 분석관이 옆에서 속삭였습니다. 한국 잠수함 기술이 이 정도인 줄 몰랐습니다. 우리 정보 분석이 완전히 틀렸네요. 저는 그때 과거 독일에서 근무했던 시절을 떠올렸어요. 2018년 한국이 독일 제안을 거절했을 때 저희는 한국이 무모한 도전을 한다고 비웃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한국은 이미 독일을 뛰어넘을 계획을 갖고 있었던 거죠. 단순히 기술을 사오는 게 아니라 자체 기술로 더 나은 것을 만들겠다는 의지였어요. 일본 분석관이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 잠수함의 소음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봤는데 독일 최신형보다도 조용하다고 나오네요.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하죠? 선체 설계부터 다릅니다. 한국은 자체 개발한 특수 강재를 사용해요. 소음 흡수율이 기존 소재보다 40% 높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이 단순히 잠수함을 만든 게 아니라 소재부터 시스템까지 모든 걸 자체 기술로 개발했다는 뜻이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해외 반응이었습니다. 호주가 차세대 잠수함 도입에 한국 기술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폴란드도 한국형 잠수함 구매를 문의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더 이상 기술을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의 기술을 가르치는 나라가 됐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30년간 믿어왔던 독일의 기술적 우위는 이미 과거의 이야기가 되어버렸다는 것도요. 한국 잠수함이 북한 잠수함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한 후 긴급작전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공격은 불가능했어요. 자칫하면 전면전으로 확대될 수 있었거든요. 한국 해군이 제안한 방법은 놀라웠습니다. 전자전 시스템을 이용해서 북한 잠수함의 통신을 교란하겠습니다. 미군 작전 참모가 의아해했어요. 수중에서 전자전이 가능한가요? 저희는 수중통신 교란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발사 명령을 받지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수중 전자전 기술이라니 그런 게 정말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30분 후 한국 잠수함으로부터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교란 작전 성공했습니다. 북한 잠수함이 발사 자세를 해제하고 후퇴하고 있어요. 상황실에 안도의 한숨이 흘렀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약 한국 잠수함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했어요. 미군 장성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한국 해군의 대응이 완벽했습니다. 우리로서는 배울 점이 많네요. 하지만 이 사건의 파급 효과는 군사적 성공에 그치지 않았어요. 한국의 잠수함 기술이 국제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거죠. 일주일 후 놀라운 소식들이 연달아 들려왔습니다. 먼저 호주였어요. 콜린스급 잠수함 대체 사업에 한국 기술을 적극 검토하겠다는 발표였죠. 폴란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르카급 잠수함 세척을 한국에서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었어요. 계약 규모만 30억 달러였죠. 더 놀라운 건 기술의 민간 확산이었습니다. 한국이 잠수함 개발 과정에서 확보한 기술들이 다른 산업으로 확산되고 있었거든요. 원자로 기술은 LNG선과 쇄빙선에 응용됐어요. 극지 항로 개척의 필수적인 기술이었죠. 한국 조선업체들이 세계 쇄빙선 시장까지 진출하게 된 배경이었습니다. 신소재 기술도 마찬가지였어요. 잠수함용 특수강재 기술이 항공우주산업으로 확산됐거든요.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활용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가장 인상적인 건 AI 전투체계였습니다. 한국이 잠수함에 적용한 인공지능 기술이 민간 분야로 확산되고 있었어요. 자율주행차, 스마트팩토리까지 응용 범위가 무궁무진했죠. 독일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마이클, 한국 기술 동향을 긴급 분석해달라. 우리도 한국과 협력 방안을 검토해야겠다. 저는 그 순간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불과 6년 전만 해도 한국을 무시했던 독일이 이제는 한국에게 배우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술적 성공이 아니었어요. 한국이 세계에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었던 거죠. 핵무기 없이도 강력한 억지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증명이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짜 혁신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기술을 통해 새로운 길을 제시한다는 점이었어요. 위기가 수습된 일주일 후 청와대에서 특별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된 각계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였어요. 저도 EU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하게 됐죠. 청와대 영빈관에 들어서며 느낀 분위기는 독특했습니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깊은 성찰이 느껴졌거든요. 한국 사람들의 표정에서 자만이 아닌 책임감을 읽을 수 있었어요. 국가안보실장이 간담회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할 주제는 단순한 기술적 성과가 아닙니다. 한국이 추구해야 할 안보 철학에 대한 이야기죠. 한국국방연구원 박사가 발표를 시작했어요. 우리는 핵무기 대신 기술로 억지력을 확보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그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핵무기 없이도 강력한 억지력을 갖출 수 있다는 건 세계 안보 패러다임의 변화를 의미했거든요. 한국 해군 제독이 구체적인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우리의 SLBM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방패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기존의 핵 억지력은 상호 확증 파괴에 기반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밀 타격으로 갈등을 조기에 차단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최소한의 피해로 최대한의 억지 효과를 내는 것이죠. 저는 그 철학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한국이 추구하는 건 파괴가 아니라 균형이었어요. 힘으로 상대를 누르는 게 아니라 갈등 자체를 예방하는 접근법이었죠. 한국과학기술정책연구원 원장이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과 기술, 데이터 생태계를 키우고 있습니다. 생태계라고 하시면 잠수함 한 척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천 개의 중소기업이 참여합니다. 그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가 다른 산업으로 확산되는 거죠. 저는 그제야 한국 방산업의 진짜 강점을 이해했어요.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전체 산업 생태계를 발전시키는 접근법이었거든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조선업체들이 잠수함 기술을 응용해서 LNG선과 쇄빙선을 만들고 있어요. 소재업체들은 특수강재 기술을 항공우주 분야로 확장하고 있고요. 그럼 군사기술이 민간 경제에도 도움이 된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우리는 이를 dual use 기술 생태계라고 부르고 있어요. 안보와 경제가 함께 발전하는 모델이죠. 저는 그 순간 한국의 전략이 얼마나 치밀한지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무기를 사거나 만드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국가 역량을 키우는 접근법이었어요. 외교부 차관이 국제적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비핵국이지만 강력한 억지력을 갖춘 모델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NPT 체제를 강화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이 단순히 자국의 안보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세계 평화 체제에도 기여하려 한다는 뜻이었거든요. 간담회가 끝나갈 무렵 한 참석자가 인상 깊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강해지기 위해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닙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 강해지는 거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독일은 이제 한국에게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기술뿐만 아니라 철학까지 말입니다. 간담회가 끝난 후 한 달이 지나자 국제사회의 반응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나토에서 공식 보고서가 나왔어요. 브뤼셀 나토 본부에서 발표한 보고서의 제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비핵국의 전략 자율성 모델, 새로운 게임 체인저였거든요.
보고서 내용을 읽으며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의 SLBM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21세기 안보 패러다임의 전환점을 제시한다는 평가였으니까요. 특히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이거였어요. 한국은 핵무기 없이도 강력한 억지력을 확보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는 NPT 체제 하에서 가능한 새로운 모델이다. 미국 의회조사처 보고서도 비슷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한국의 기술적 성취는 동맹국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고 적혀 있었어요. 일본 방위성 백서에는 더욱 솔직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의 잠수함 기술이 일본을 추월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우리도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 가장 놀라운 반응은 중국에서 나왔어요. 중국 군사과학원 보고서에는 한국이 제시한 비핵 억지 모델이 동북아 군사균형의 새로운 변수가 되고 있다고 분석돼 있었거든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러시아 전략연구소는 한국의 기술적 도약이 기존 군사균형을 변화시키고 있다며 우려 섞인 평가를 내놓았어요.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유럽에서 일어났습니다. 독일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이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적극 검토하기 시작한 거죠. 베를린 본사에서 긴급회의가 소집됐어요. 저도 화상으로 참석했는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독일 국방부 차관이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앞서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울 차례예요. 프랑스 대표도 비슷한 의견을 냈어요. 한국의 SLBM 기술을 유럽 방산 협력에 포함시키는 방안을 검토해봐야겠습니다. 영국은 더 적극적이었어요. 한국과 차세대 잠수함 공동 개발 프로젝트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감회가 새로웠어요. 6년 전 한국을 무시했던 유럽이 이제는 한국을 파트너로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한국의 대응이었어요. 한국은 기술 우위를 앞세워 거만하게 굴지 않았어요. 대신 상호 협력과 상생을 강조했죠. 한국 국방부 장관의 발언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독점하려 하지 않습니다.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공유할 용의가 있어요. 저는 그제야 한국의 진짜 강점을 이해했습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철학이었어요. 독점이 아닌 공유, 지배가 아닌 협력을 추구하는 자세였죠. 베를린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깊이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신흥방산국이 아니라 미래를 제시하는 파트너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제규범 속에서 평화를 지키는 방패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편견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한때 독일 전문가의 눈에 비친 한국은 그저 모방하는 나라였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죠. 기술을 넘어 새로운 철학까지 제시하는 나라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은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이 문득 자랑스럽기도 하고 책임감도 느껴집니다.